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JOB소리 4탄인데요. 제가 1탄에서는 대학교 4학년 때 스펙을 몰아서 쌓았던 이야기를 했었고, 2탄에서는 제가 처음 들어갔던 회사에서 퇴사했던 이야기, 그리고 3탄에서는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4탄이고요. 2탄하고 좀 이어지는 내용일 수 있는데, 그때 제가 퇴사를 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토익 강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퇴사한 후에 어떻게 토익 강사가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토익 강사를 하다가 왜 그만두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회사를 때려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때쯤에 이런저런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아니 왜냐면 뭐가 대안이 있어야 퇴사를 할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한테도 말을 할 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제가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잘하는 게 뭔지에 대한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저는 좋아하는 일을 하면 하루하루가 되게 신나고 보람있고 즐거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내가 회사를 다닐 때는 그걸 느끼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내 자신을 막 분석을 해서 토익 강사라는 목표를 세우게 돼요. 왜 토익 강사를 하고 싶었냐면, 일단 첫 번째로 좋아하는 분야에서 제가 영어나 다른 외국어 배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잘한다기보다는 그 공부하는 것 자체를 제가 되게 즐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좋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시험 요령이 좀 좋아서 시험을 잘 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짧은 시간 공부하고 성적을 잘 받는 거지. 그래서 이런 팁들도 좀 전해줄 수 있겠다 싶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사람들을 도와주고 동기부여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학생들 점수를 올려주고 재밌게 수업을 하면 되게 보람있고 즐겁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강사라는 직업이 좋아 보였어요. 사실 이 이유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저는 회사원이 아닌 강사가 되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면 이게 더 자유로울 것 같으니까. 물론 여러분 이거는 정말 저의 크나큰 착각이었습니다. 나중에 들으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이때 토익이 진짜 붐이어가지고 뭐 토익 강사가 연봉 1억이다 뭐 이런 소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람있고 자유롭고 돈도 많이 버니까 되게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이런 이유들로 제가 토익 강사를 목표로 잡고 부모님께 허락을 받고 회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되게 쿨하게 결정을 한 것 같지만 여러분, 불안감이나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제가? 아니죠. 진짜 너무너무 불안했고 너무너무 두려웠죠. 왜냐면 제가 그때 진짜 영어권 국가를 가본 적도 없었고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 진짜 그냥 시험만 조금 잘 보는 정도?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제가 무대 체질이 아니에요. 제가 앞에 나가서 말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앞에 나가서 발표하면 얼마나 떨리냐고 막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잖아. 그리고 어쨌든 나에게 익숙한 생활을 완전히 벗어나는 일이고 많은 것을 배워야 되고 또 나를 많이 바꿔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되게 두려웠죠. 근데 어쨌든 그 영어 강사라는 직업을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느낌, 그러니까 그 일이 가지는 장점들이 내가 바라는 방향이었기 때문에 그냥 도전을 해본 거죠. 그리고 이게 좀 웃긴데 나를 시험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너 그거 할 수 있니? 약간 이런 마음. 그래서 어쨌든 회사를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죠. 일단 개인적으로는 영어 문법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그리고 한국 외대에서 테솔 과정을 들었습니다. 테솔이 뭐냐면, 잠시만요. Teaching English to Speakers of Other Languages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에게 영어를 영어로 가르치는 교수법인 거예요. 이게 한 4개월 정도 과정이었는데 이게 진짜 힘들었어요. 일단 교수님들이 다 외국인이야. <laughs> 다 영어로만 수업을 하시고 수업 시간 내에 영어만 써야 되고 교재 죄다 영어, 그리고 과제 엄청 해야 되는데 그거 다 영어로만 써가야 됩니다. 레포트 막 발표 죄다 영어로 해야 되고. 그래서 저 이때 진짜 힘들었어요. 그 클래스의 대부분의 분들이 다 저보다 영어를 잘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제가. 과제도 진짜 정확하게 꼼꼼하게 다 해갖고 시험 공부해서 시험도 잘 받고, 그리고 발표 준비도 항상 잘해가고, 그래서 정말 다른 분들이 인정할 정도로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그 과정을 듣고 자격증을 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떤 대형 어학원의 토익 조교로 들어가서 일을 하게 돼요. 토익 조교는 무슨 일을 하냐면 그 강사님의 부교재 있죠. 그 부교재의 해설지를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스터디 조교를 해요. 내가 담당한 몇몇 팀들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문제 설명해주고 알려주고 질문 있으면 질문 받고 이런 일들을 하는데, 이게 사실 최저시급 받고 일한 거였거든요. 근데 정말 제가 돈 받는 거 생각 안 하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laughs> 저는 회사를 그만뒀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급해가지고 뭐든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내가 빨리 잘 돼야 되니까. 팁이란 팁은 다 알려줬어요. 집에 가서 다음 시간에 할 거 다 진짜 한두 시간씩 공부해가고. 그래서 그때 제가 착각을 하게 돼요. 무슨 착각을 하게 되냐면, 나 이거 알바로 해보니까 진짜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나 강사하면은 되게 잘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일부는 맞는데 이게 알바로 하는 거랑 내가 직접 모든 걸 떠안고 하는 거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건 이따가 말씀드리고. 그리고 집에 가서는 또 개인적으로 문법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약간 자신감이 있었어요. 내가 잘 가르칠 수 있겠다라는. 근데 내가 아무 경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그 대형 어학원에서 나를 뽑아주겠냐고. 그 해외파가 득실거리는데. 그래서 일단은 제가 경력을 좀 쌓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어떤 중견 어학원에 기초회화 문법 강사로 들어가서 몇 개월 동안 일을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일을 했을 때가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 모든 커리어를 통틀었을 때 가장 즐겁게 일한 시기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때 학생들이 거의 다 대학생 아니면 성인분들이었거든요. 근데 기초반이라 그런지 너무 다 귀여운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좋았고 저를 되게 좋아해 줬어요. 제가 수업을 좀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나의 영어 강사로서의 첫걸음이니까 되게 잘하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교재가 있는데도 그 교재 좀 별로여가지고 따로 수업 자료 프린트물로 만들어서 매 시간마다 나눠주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제가 다 준비해서 캐롤 수업도 하고, 그리고 네이버 카페도 개설을 해서 제가 수업 때 말했던 거 다 요약해서 설명한 거 맨날 올려주고 그랬거든요. 그때 되게 재밌게 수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를 왜 그만뒀냐면 이 페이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거기가 수업 시간이 되게 애매했던 게 오전 7시에서 한 11시인가? 그 정도 타임이 있었고, 그리고 저녁 5시부터 9시 타임, 이렇게 저녁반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전반을 하던가 저녁반을 하던가 둘 다 하던가인데, 여러분 둘 다 하면은 몸이 남아나겠습니까? 가는데 1시간 걸렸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때 저녁반을 했었거든요. 근데 반을 이 하나만 하면은 돈이 안 되는 거예요. 하루에 뭐 4시간? 이 정도밖에 수업을 안 하니까. 여기가 그렇게 시급이 센 학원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 원장하고도 사실 좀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만두기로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그만둘 때쯤에 제가 항상 꿈꿔왔던 그 모 어학원의 토익 강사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 미친 척하고 그냥 지원을 해요, 그냥. 사실 경력이 없어서 큰 기대는 안 했는데 뭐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응? 근데 면접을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면접을 갔죠. 여러분, 영어학원은 면접을 어떻게 보는지 아세요? 그냥 일반 면접만 보는 게 아니라 시강이라는 걸 해야 돼요. 시강이 뭐냐면 이 면접관들을 앞에 두고 이분들이 나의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강의하듯이 강의를 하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떨리는지 알아요? 차라리 학생을 두고 하는 게 나아. 그래도 나에게 온 기회이기 때문에 일단 얼굴에 철판을 깔고 여유롭게 시강을 했죠. 그래서 합격을 해서 제가 주말반으로 시작을 하게 돼요. 주말반을 몇 개월 하고 나중에 평일반으로 옮겨서 잠깐 하고 제가 그만둔 거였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퇴사한 지 한 1년 정도 지났는데 진짜 내가 원하는 어학원에 토익 강사로 들어간 거잖아요. 열심히 노력을 한 끝에. 그러니까 어쨌든 그 당시에는 꿈을 이룬 거죠. 부모님이 되게 기뻐하셨어요. 저도 되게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내가 하고자 하는 걸 내가 했으니까. 근데 제가 직접 토익 강사를 해보고 느낀 건, 와, 진짜 빡세다. 진짜 개빡세다. <laughs> 제가 주말반 할 때도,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반이죠. 평일에 거의 쉬지를 못했습니다. 수업 준비하고 수업 자료 만드느라. 근데 주말반일 때는 그래도 억지로 괜찮았거든요. 왜냐면 내가 평일에 준비를 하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 주말에만 일하면 그게 돈이 되냐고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평일반으로 갔어야 됐는데 다행히 제가 워낙 열심히 하고 잘하다 보니까 저를 평일반으로 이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평일반에 그때 그 대표 메인 팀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팀에 LC 선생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 저의 고난이 시작됩니다. 마음의 여유가 정말 1도 없는 거예요. <laughs> 이게 회사 야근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해야 된다는 거야. 다른 팀은 하니까. 진짜 회사보다 훨씬 좋죠. 좀 버텨서 더 해볼 걸 그랬나? 그러면 한 달에 거의 1,000만 원씩 번다는 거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문제는 이걸 직접 안 해보고는 알 수 없다라는 거죠.